어느 날 양치를 할 때 혹은 음식을 씹을 때 안면부에서 찌릿하고 예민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것은 아닌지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져 드리는 천안 사랑인 한의원 김민철 대표원장입니다.
3차 신경통은 안면신경 중 하나인 3차 신경에서 병리학적인 변화가 일어나 얼굴의 비정상적인 감각과 함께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가끔 안면부에 통증이 있어 잇몸에 문제가 있나 하고 치과를 다녀오시는 환자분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상당히 높은 확률로 3차 신경통인 경우가 많습니다. 3차 신경통은 보통 얼굴에 자극을 줄 때 통증이 있습니다. 세수할 때, 양치질할 때, 면도할 때, 음식을 먹을 때 통증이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얼굴을 만지거나 말을 할 때도 통증이 있습니다. 특히 3차 신경통으로 인한 증상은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찌르르 하거나 날카로운 통증의 양상이 많고 얼굴의 한쪽 편에서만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차 신경통의 원인은 아직 확실히 밝혀진 건 없지만 3차 신경의 미엘린 수초의 염증 혹은 3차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의 구조적 이상으로 인한 압박 때문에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주로 50대 이상에서 자주 발병하지만 젊은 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아서 한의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의원에서는 한약으로 신경의 염증을 가라앉게 하고 침과 봉침으로 통증을 줄여주고 추나요법으로 경추와 턱관절을 교정해 주어 구조적인 이상을 바로잡아 줍니다. 한의원에선 한의학적 치료인 한약, 침, 봉치료, 추나요법 치료를 병행하여 진통제에 의존하지 않도록 치료합니다. 치료에 도움이 되는 생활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통증이 너무 심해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3차 신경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